해결 완료!
해결 완료.
자, 오늘은 같은 분수 만들기를 알아보고 통분하기까지 이어서 수업을 할 겁니다.
와!
크기가 같은 분수를 찾기 위해서 피자를 이용하려고 합니다.
와, 피자 맛있겠다.
다 내 거야. <laughs>
자, 종류가 다른 피자를 두 개를 준비를 하고, 자, 한 조각씩 나눠 먹자 했습니다. 그런데 요 친구는 요 한 조각, 요 친구는 요 한 조각을 주면 서로 똑같을까요?
아니요, 공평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크기가 똑같지 않고 크기가 다르다는 거지. 그러면 우리는 같은 분수가 안 된다고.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땐 어떻게 할 건지 보면, 자, 여기서 다시 요 한 조각은 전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전체 여덟 조각 중에서 한 조각이었고, 그러면 요거랑 크기가 똑같아져야 되니까 요 친구는 요만큼에 해당하는 조각을 줘야 하는데 여기는 작은 두 조각을 줘야 한다고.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전체가 몇 조각이었냐면 열여섯 조각 중에서 두 조각을 줘야 서로 같아진다는 거지. 이래야 내가 주는 것과 내가 바꿔서 먹은 피자 조각이 같아지겠지. 또 다른 경우를 보면, 자, 이번에는 한 조각 말고 두 조각씩 나눠 먹자. 이렇게. 그러면 이 친구는 여덟 조각 중에서 두 조각, 이 친구는 크기를 이제는 이렇게 나눴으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요만큼 사분의 한 조각이 서로 크기가 같다는 겁니다. 자, 팔분의 일이 십육분의 이와 같았다는 식에서 보면 팔이 십육이 되기 위해서 두 배를 줬다. 그러면 분모에 두 배를 줬으니까 분자에도 공평하게 이를 주면 크기가 같은 분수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떤 경우였냐면 팔분의 이가 사분의 일과 같은 경우를 보면 팔이 사가 되었으니까 곱한 게 아니고 작아졌네. 그래서 나누기 이를 주고 분모를 나누기 이를 했으니까 분자도 똑같이 나누기 이를 하면 크기가 같은 분수가 됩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분모와 분자의 똑같은 수를 곱하거나 같은 수를 나누면 크기가 같은 분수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크기가 같은 분수를 잘 찾아야 통분하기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크기가 같은 분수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이제는 통분하기. 통분하기는 아까 서로 나누었던 피자에서 조각수를 다르게 왼쪽 피자 조금, 오른쪽 피자 조금 이렇게 나눠 먹을 건데, 그러면 총 얼마큼 먹었을까를 알고 싶은 겁니다.
많이 먹고 싶은데.
선생님,
안
자,
저는,
돼.
여기 요만큼, 그 다음에 아까 네 조각 냈던 것 중에 한 조각을 분수로 나타내면 여기에 나 팔분의 일 먹었네, 여기에 사분의 일 먹었네.
저는 다 보고 싶은데.
그러면 나는 총 얼마큼 먹었는지 알고 싶은 겁니다. 분모가 같은 공통분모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공통분모를 구하기 위해서 팔과 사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와,
나눌 수 있는 수
이,
이, 사, 이.
이, 이.
더 이상 나눌 수 없을 때까지 구한 후에 최소 공배수는 초록색으로 된 부분의 곱이 나타내는 부분이 최소 공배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일 해서 팔이 되었네. 그러면 우리는 각각의 분모들을 팔로 통일시켜 줍니다. 이게 공통분모입니다. 자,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봅니다.
첫 번째 분수, 요 분수 팔이 팔로 왔네.
변함이 없습니다.
그대로 왔어요. 변함이 없네요. 그래서 분자도 변함없이 그대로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사는 여기에서 팔로 바뀌었네. 그러면 몇 배가 되었냐면 두 배. 두 배가 되었으니 분자도 똑같이 두 배를 주면 여기에 절대로 곱한 수 이를 쓰면 안 되고 일과 원래 있던 일과 내가 분모에 곱해줬던 이를 줍니다. 그래서 이가 된다는 거. 그러면 팔분의 일과 팔분의 이를 더해서 우리는 팔분의 삼이구나 하고 알 수 있다.
와.
그 다음 또 다른 경우가 있을 수 있겠지. 어떤 경우가 있냐면 저는 피자를 넉넉하게 세 조각으로 잘라서 크게 크게 먹을래요. 그래서 삼분의 일과 음, 여기에는 더 통 크게, 자, 저는 반띵을 다 먹을래요 할 수도 있겠네. 요렇게 된 경우. 그러면 요렇게 된 경우는 자, 삼과 이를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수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면
일.
일밖에 없다는 거지. 그러면 일은 나눠도 삼과 이 그대로 오니까 이 상태에서 최소 공배수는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이더라. 그래서 지금처럼 분모끼리 삼과 이를 나눌 수 있는 수가 일밖에 없을 때는 분모의 곱을, 곱을 최소 공배수로 잡아줍니다. 그러면 이때는 육분의 육분의 하고 오겠네. 그러면 이제 다시 크기가 같은 분수, 여기에 있던 삼이 육이 되었네. 곱하기 이를 해줬네. 그러면 분자도 똑같이 이를 줘서 첫 번째 삼분의 일은 육분의 이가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분수 이가 육이 되었네. 그래서 나는 곱하기 삼을 줘야 이 곱하기 삼에서 육이 되었으니 똑같이 분모에도 일 곱하기 삼을 줘서 삼이 됩니다. 삼분의 한 조각과 이분의 일 조각을 먹으면 총 여섯 조각을 만들었을 때 다섯 조각을 먹은 것과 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각 분모의 곱으로 통분하는 경우, 두 번째, 분모의 최소 공배수로 통분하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삼분의 일과 칠분의 일은 삼과 칠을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수가 일밖에 없기 때문에 이때는 공통분모를 두 수의 곱인 이십일로 잡아줍니다. 그러면 삼이 이십일이 되려면 곱하기 칠이 필요했으니 분자도 똑같이 곱하기 칠을 줘서 일 곱하기 칠인 칠이 오고, 두 번째 분수 칠분의 일이 이십일로 바뀌면서 곱하기 삼이 필요했기 때문에 분자에도 똑같이 세 배를 줘서 삼. 이렇게 되면 분모가 서로 같아졌기 때문에 이십일분의 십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분모의 최소 공배수로 통분하는 경우 십이분의 일 더하기 십팔분의 일. 십이분의 일 더하기 십팔분의 일을 하려면 분모에 있는 십이와 십팔을 같이 나눌 수 있는 수가 있는지 확인을 해봅니다. 요 수는 나눌 수 있는 수가 있네요. 뭘로 나눌 수 있죠?
이,
이로 나눠 보겠습니다. 그러면 십이 나누기 이에서 육이 오고 십팔 나누기 이를 해서 구가 왔습니다. 그런데 육과 구는 더 나눌 수 있는 수가 있습니다. 삼으로 나눌 수 있네. 그래서 이렇게 나눠지더라. 그러면 우리는 최소 공배수 요렇게 니은자 대분 부분의 수들을 다 곱해서 온 거 하면 이, 삼은 육, 이, 삼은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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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육 공통분모를 삼십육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십이가 다시 삼십육이 되려면 곱하기 삼을 줘야 하니 분자도 똑같이 삼을 줘서 삼으로 오고, 십팔이 삼십육이 되려면 곱하기 이를 해야 하니 분자에 있는 수도 똑같이 곱하기 이를 주면 이가 되어서 우리는 삼십육 더하기 삼 더하기 삼십육분의 이가 되었네.
삼,
삼십육, 삼십육 공통분모 확인하시고 그래서 삼십육분의 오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운 통분은 두 가지 방법이 있고, 두 가지 방법이 있고, 분모의 곱을 이용할 건지 또는 최소 공배수를 이용할 건지는 각 분모에 쓰여져 있는 숫자들이 나눌 수 있는 공약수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고 같은 분모, 공통 분모를 만들어주는 과정을 거치면 되겠습니다.
네.
네.
해결 완료!
해결 완료.
<laughs>